최근 K-팝 업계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이버레커 유튜브 채널 논란입니다. 피플박스와 다이슈라는 이슈 전문 유튜브 채널이 하이브와 빌리프랩, 그리고 걸그룹 아일릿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다가 덜미를 잡혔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채널들의 운영 주체가 패스트뷰라는 기업이었다는 사실이 소송 과정에서 밝혀진 것이지요. 하이브와 빌리프랩, 팩트체크에 나서다. 서울서부지방법원에 따르면 하이브는 2월 20일 지난해 8월 30일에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당사자 표시 정정신청서를 제출하며 피고 1을 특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피고 1의 정체는 패스트뷰였습니다. 유튜브 가짜뉴스 배후에 이런 큰 기업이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은 꽤 충격적이었지요. 원고 측에는 하이브 대표이사 박지원, 빌리프랩 대표이사 김태호, 그리고 아일릿 멤버 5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동안 패스트뷰가 피플박스와 다이슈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는데요. 이 채널들의 제휴 연락처에 패스트뷰의 도메인이 적혀 있었던 점이 중요한 단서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해당 채널들은 제휴 연락처에서 패스트뷰 도메인을 삭제하는 치밀함을 보이며 다시 미궁에 빠지는 분위기였지요. 그러나 하이브 측의 끈질긴 법적 대응과 구글이 제공한 정보 덕분에 결국 패스트뷰가 채널 운영 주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이브와 빌리프랩, 그리고 소스뮤직은 지난해 8월 30일 총 7개의 유튜브 채널을 대상으로 2억 8천만 원 규모의 손해배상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문제의 채널은 커여운 토끼장, 엔터픽, 피플박스, 다이슈, 뉴진스팸, 이슈탄, 왕재미슈 등입니다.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하이브는 지난해 9월 9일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지방법원의 연방법 제1782조에 따라 구글을 상대로 디스커버리, 즉 증거수집 명령을 신청했죠. 결과적으로 11월 27일 도나 M. 류 판사는 소환장 발행을 승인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하이브는 지난해 12월 10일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사실조회 회신서를 제출했고 올해 2월 20일자로 피고 이를 패스트뷰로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거짓말은 짧고 진실은 길다. 하이브가 제출한 소송장에 따르면 피플박스는 지난해 5월 14일 아일릿이 뉴진스의 CM송 안무까지 따라했다. 너무 많은 콘셉트와 안무를 베껴서 다 셀 수 없을 정도다. 라는 내용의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또 5월 8일부터 6월 8일까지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했다. 아일릿의 노래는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표절한 것이라는 허위 사실이 포함된 영상 5개를 업로드했지요.
뿐만 아니라 피플박스는 5월 2일 하이브는 사실상 독립 레이블 운영이 아니라 방시혁 중심의 운영 방식이라는 내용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5월 11일에는 계모와 언니들은 하이브 임원 및 르세라핌, 콩쥐는 민희진과 뉴진스, 르세라핌은 데뷔 전부터 대우가 남달랐다. 뉴진스는 쇼케이스도 없었다는 내용을 담은 영상을 게시했죠. 5월 20일에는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뉴진스에게 음반 밀어내기를 지시했지만 민희진 대표가 이를 거부했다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한편 다이슈 채널은 지난해 5월 16일 아일릿이 뉴진스 민지의 칼국수 논란을 알고도 조롱하기 위해 칼국수를 반복적으로 외쳤다는 내용의 영상을 포함해 5월 16일부터 5월 31일까지 아일릿 민주가 뉴진스 혜린의 마름모 하트를 표절했다. 아일릿 원희의 허벅지 상처는 아토피나 지방흡입 수술 때문이다라는 허위사실을 담은 영상 4개를 게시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5월 17일에는 하이브가 친일 성향단체인 단월드와 연루되어 있다는 음모론 수준의 허위사실까지 유포했지요. 법적 대응과 기업의 반응. 하이브 측 법률 대리인인 김앤장 법률사무소는 소장에서 피고들은 사이버 레커라 불리는 이슈 전문 유튜버로 자신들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속적으로 원고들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다면서 이들은 높은 조회수와 인지도를 얻기 위해 자극적인 제목과 표현, 조롱, 모욕적인 언행뿐만 아니라 허위사실까지도 서슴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패스트뷰는 2022년 DSC인베스트먼트, 파인만 자산운용, 파트너스 인베스트먼트, 스파크랩벤처스 등 4곳으로부터 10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받은 기업입니다. 또한 2023년 매출 330억 원을 기록하며 영업이익 15억 원을 달성, 창립 이후 처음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송과 관련하여 패스트뷰 관계자는 원만하게 해결된 부분이라고 다소 모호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반면 하이브 측은 아직 소송이 진행 중이라 자세한 언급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허위사실 유포 K-팝 시장의 새로운 경고. 이번 사건은 K-팝 업계와 유튜브 플랫폼을 둘러싼 허위사실 유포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쉽게 확산되는 가짜 뉴스가 기업과 아티스트에게 미치는 영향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이지요. 과연 이번 소송이 K-팝 업계의 사이버 레커 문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패스트뷰는 이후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진실은 언제나 밝혀지는 법이니까요. 지금까지 샤샤TV였습니다. 앞으로도 샤샤TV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샤샤TV 버튼을 눌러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